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말씀 묵상을 오늘도 해보겠습니다. 주님 은혜를 주셔서 우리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깨달음이 넘치는 날이 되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은 사사기 6장 25절부터 40절을 묵상하는 날입니다. 기드온이 하나님에게 부름을 받아서 그 다음에 자신의 연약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영의 감동을 입어서 어떤 모습으로 하나님 손에 쓰임을 받고 있는가 얘기가 시작되는 장면입니다. 제일 먼저 한 것이요. 두 가지 오늘 내용 중에서 제일 먼저 한 행동이 기드온이 우상의 제단을 헐고 여호와의 제단을 쌓았다 하는 것입니다. 이 이야기는 대단히 엄청난 내용을 시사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미 그 당시에 사회적으로 지금 settle down 되어 있는 정해져 있는 종교적 관행이나 문화적인 실체는 바알과 아세라를 표면적으로 온 백성들이 함께 섬기고 있는 그런 사회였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인데도 불구하고 바알과 아세라를 표면적으로 대표적으로 그들이 종교적으로 행하는 그런 대상이 바로 되고 있었던 그런 때였으니까 그런 바알과 아세라의 제단을 건드린다는 것은 사회 체제에 도전하는 그런 일이 됩니다. 대단히 두려운 도전이 될 수 있습니다. 더군다나 기드온처럼 기드온이 뭐 거짓말 했겠습니까? 자기는 므낫세 족속의 가장 연약한 족속 중에서 그리고 자기 가정에서도 별 그렇게 인정받지 못하는 그런 무능력자다라고 고백하는 만큼 아무것도 아닌 사람이 이 큰 사회적 체제에 도전하는 일을 한 것입니다. 바알과 아세라의 제단을 헐었다. 그러니까 사회적 시스템을 그저 완전히 도발한 혁명적 선택을 한 것입니다. 그렇게 했으니까 이제 그 다음에 문제가 얼마나 컸겠습니까? 그런 과정 속에서 하나님의 영이 임하셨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영이 임해서 그 하나님의 영의 인도하심에 따라 가지고 기드온이 이제 일하기 시작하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러니까 이 급진적인 선택을 한 거 아닙니까? 급진적인 순종을 했습니다. 그죠? 뭐 조금씩 조금씩 개선시켜 보겠다 이런 것도 아니었고요. 그저 하루아침에 밤과 낮의 그런 차이처럼 엄청난 선택을 하는 그런 급진적 순종을 했습니다. 그런데도 두려워서 밤에 했습니다. 그것을. 그렇지만 밤에 했지만 어쨌든 순종이 시작된 겁니다. 밤에 바알과 아세라의 상들을 다 찍어 없앴으니까. 여호와의 말씀하신 대로 행하였다라고 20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시작이 된 사람들과의 갈등 속에서 하나님이 지금 우리에게 원하는 길이 무엇인가를 보여주고 쓰임받고 그리고 인도하는 지도자의 처음 길을 걸었습니다. 사실 이것을 보면서 우리가 깊이 생각해야겠습니다. 우리가 모든 하나님의 그 가르침 속에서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임하도록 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은혜를 입어 그리스도인이 되고 또 그렇게 하나님의 약속하신 구원의 일을 우리 삶 속에 다 이루기 위해 이 길을 걸어가는 것이 그리스도의 길이라면 우리도 이 바알과 아세라의 이 우상을 제거하는 기드온의 모습을 보면서 나는 과연 내 삶 속에 남아있는 세상에 대하여 가지고 있는 모든 관습과 나의 신앙과 세상적 믿음을 어떻게 나는 처리하고 있는가를 돌아봐야 하겠다. 내 삶에는 아직도 여전히 내가 무너뜨리지 않고 가지고 있는 그런 우상의 제단이 없는가라고 돌아보는 그런 묵상이 있어야 되겠습니다. 이 급진적 전환을 하나님이 모든 그리스도인들을 원하고 있는 것이지요. 예수께서도 말씀하시는 말씀을 보면 제자들을 부르실 때 뭐라고 그랬습니까? 다 버리고 떠나는 것을 원하셨습니다. 그래서 주님을 따르시기를 원했습니다. 주님을 따르면서 뒤를 돌아보는 것을 바람직하지 못하다. 그렇게 해서는 주를 따를 수 없다라고 얘기했습니다. 부자 청년에게도 가진 것을 버리라 그랬고 부모도 놔두고 나를 따르라 그렇게 했습니다. 그러니까 급진적 선택이 필요한데 급진적 선택은 또 완전한 새로운 삶의 방식의 선택입니다. 그런데 아직도 우리는 내 속에 무너지지 않고 무너뜨리지도 않고 무너뜨리고 싶어하지도 않는 우상의 제단이 남아있지요. 우리가 이것을 깊이 묵상합시다. 어떻게 하면 내가 이것을 허물어 버릴 수가 있을까? 이 급진적 선택을 하려면은 아마 우리가 필요한 것은 확신이겠죠, 그죠? 하나님의 말씀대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명하시는 대로 내가 선택해 가면 그 나머지는 하나님의 능력 가운데서 하나님의 영이 임하시고 그렇게 하였던 것처럼 나에게도 그렇게 하나님 분명히 하나님 되심을 보여준다는 확신이 강하면 강할수록 그런 선택할 수 있겠지요. 그런데 기드온이 보여준 모습 보니까 어떻게 해요? 그 확신이 있는 것 같습니다. 밤중에 하기는 했지만 연약함은 보였지만 그래도 믿었으니까 목숨 걸고 했지요. 그렇게 했는데 그 다음에 하나님께서 앞에서 보여주는 모습은 양털의 테스트 모습 아닙니까? 사실 이것은 자신의 연약함을 그대로 여실히 드러내고 있는 것입니다. 말씀을 믿었지만 표징이 필요하다. 증거가 좀 있어야 되겠다. 우리가 얼마나 우리도 동일한 우리 이런 사고의 프로세스를 우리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정말 하나님을 믿고 하지만 이게 제대로 된다는 무슨 증거가 있으면 내가 좋을 텐데 이 증거를 나는 필요하다, 혹은 이러면서 증거가 없으니까 우유부단해졌다, 이렇게 우리가 말하면서 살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그런데요, 이런 연약한 그런 마음의 그 흔들림에 관해서도 하나님은 반응해 주셨다. 우리는 그런 하나님이신 것을 오늘 배웁니다. 중요한 것은 내가 용기를 내어 완전한 결단 속에 급진적 회전을 해야 한다. 세상의 문제에 대해서 그렇게 돌아서서 온전히 하나님 앞에 서기로 결단하고 그것을 두려움이 있더라도 실천하는 것이 중요하다 하는 것을 배웁니다. 그렇게 할 때는 하나님 우리의 연약함까지도 도와주시면서 나의 그 용기 있는 혁명적 선택을 하나님은 지원해주고 이끌어가 주신다. 성령이 임하셔서 그 일을 가능케 하신다 하는 것이 오늘 우리가 배운 이야기의 묵상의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럼 우리가 기도 그렇게 해야 되겠습니다. 선택하고 나도 불안이 얼마나 많습니까? 흔들림이. 그럴 때마다 완벽하지 못하지만 그러나 혁명적으로 선택한 그 믿음의 싸움을 우리 하나님께서는, 아버지께서는 성령의 기름 부으심으로 인도해 달라는 그런 우리의 연약함을 도와달라는 기도가 필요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도 기드온처럼 연약하고 부족함이 많을 수가 있습니다. 마음에는 하나님 앞에 결단하고 있어도 실천하지도 못하고 주저할 때도 있겠습니다. 그러나 그때도 기드온은 성령의 기름 부으심을 받아 실천하는 사람으로 나아갔고, 또 그리고 행할 때에도 성령의 그런 일을 행하고 실천하였을 때도 하나님의 영이 임하여서 다음 단계로 나아갈 수 있도록 해준 것을 오늘 우리가 보았습니다. 주님, 우리에게도 그런 은혜를 부어주옵소서. 주님 뜻을 따라 살고 싶습니다. 그러나 용기도 부족하고 환경도 우리를 얽어매고 있어서 걸음을 내딛지 못할 때도 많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오늘 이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도 기드온의 용기 주신 그 아버지의 성령의 감동처럼 우리에게도 영의 감동을 주셔서 용기 있게 선택하고 또 나아가 하나님의 확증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입도록 축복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기드온의 말씀처럼 확 뭐라 그러죠? 혁명적 변신이 필요합니다. 세상 사람으로 살아가던 모든 모습에서 완전히 나는 100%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의 길로 가겠다는 혁명적 선택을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두렵지요? 또 혹은 제한이 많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렇게 하고 나면 그 다음에 걸음을 내딛고 걸어가는 일이 좀 부족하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영이 도와주신다는 것을 배웠습니다. 우리 그런 믿음 가운데 오늘 용기 있는 선택을 이제는 해보는 날이 됩시다. 주장하던 많은 것들을 다 내려놓고 정말 하나님 말씀대로 마태복음 6장 33절을 선택할 줄 아는 그런 믿음을 한번 우리 선택해 보십시다. 나머지는 하나님의 몫이네요. 우리 믿음만 있으면.
그리고 오늘은 제가 지난주까지 깊이 생각을 했는데요. 좀 힘들고 귀찮더라도 영어는 따로 묵상을 올려주어서 영어 하시는 분들은 따로 묵상을 보도록 하겠고요. 그리고 영어로 보시는 분들의 피드백도 제가 받아가면서 작성을 해서 올리도록 별도로 하겠습니다. 그래서 영어 분들은 오늘은 조금 시차를 두고 제가 오후에, 아침 시간에는 오후에 제가 다시 영상을 작성해서 올리고 또 카톡으로 올린 것을 알려드리겠습니다.